오케이.
잘못된 대상입니다.
비행시간 채우고. 여기 문이 뚫렸네. 들어가, 들어가.
뭐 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신약, 일로 와.
어이씨.
나 따라와. 나 따라 들어와야 돼.
어.
일로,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 들어와. 안 들어와, 안 들어와. 들어왔어, 여기? 어, 여기서 나 힐해, 알았지?
어. 어.
나 지금 때리고 있거든? <laughs> 힐해, 알았지?
나도 때릴래.
안 돼. 넌 때리면 안 돼. 힐해야 돼. 날 살려야 돼.
아, 그래?
일단 우리 다 죽어. 이십오 미터, 이십오 미터 죽잖아.
나 이거 고개를 쓰면 안 돼? 갖고 왔는데.
어, 아, 거기 쏘, 아, 여기, 여기, 그럼 나 별징이랑 뭉쳐. 뭉쳐서 딜만 해. 멀리서. 어.
어, 어,
야, 야, 그니까, 그니까, 니가 나를 힐 줘야 된다니까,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뒤에서 힐 줘야 돼. 어, 앞에 몰고 온다. 애들 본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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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성역이다. 어기자, 오케이. 오성역 죽였고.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스킬 부활해?
어, 스킬 부활해. 얘 피치요, 일단.
아, 아이고, 먹었다.
헬프다 꺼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애들, 애들 버티고 있어.
안 되겠다, 이거.
오케이, 어비스, 어포, 나이스.
아이템 부활해?
아이, 하지마, 하지마.
우선하지 마.
응, 내가 살려줄게. 살리는 중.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살렸어. 여기 낙인 있어, 앞에? 뒤로 쫙 약간 물려나, 저기요. 오성장교 나이스.
아, 안 가.
오, 뒤집어. 오성이 죽였다, 나이스. 대장군, 대장군, 나이스. 대장군 죽었고. 막 죽는다, 애들. 와, 다 죽는다. 사령관 있다, 사령관. 아이고, 뒤집 뻔했고, 사령관.
오빠 옆에 있을래.
내 옆에 있어. 아, 따 어포 맛있다. 어포 막 올라간다.
어, 그래?
애들 막 다 죽어, 들어왔다가. 어이구, 마저 잘한다.
오빠 힐 좀 해.
마저 잘한다. 나이스. 그렇지. <laughs> 아따, 이거. 맛집이야, 맛집.
아이고.
앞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살짝?
아니야, 아니야. 이 여기서 안에서 버텨야 돼.
안 그래?
들어온다, 막 들어온다 해야 돼. 들어오면 다 죽죠? 들어왔다 다 죽죠, 애들.
어, 왜 들어오냐?
일단 우리 잡아야 되니까 들어오는 거지. 우리 많아요, 지금. 기본공장 막 다 있어요, 낙인. 아따, 재밌노?
어, 재밌다.
와봐, 와봐, 이 새끼들아.
어이, 씨, 이, 이.
나포 나이스. 나이스, 다 죽는 거야.
어이, 오빠, 오빠. 어이, 어이, 무서워, 무서워.
얘들 막, 잠깐만.
오빠, 위험해. 별로 가지 마.
잠깐만. 수호신작이 존나 피가 달고 있는데? 아이구나, 아이구나, 아니다, 아니, 많이 남았다. 지금 어포 계속 먹고 있지?
어.
나이스 하다. 킬수가 지금 몇 킬이야? 아, 별로 없구나.
오빠 지금 다 치고 있는 거야?
어, 나 지금 치고 있어.
잘
수호도 못 버티지. 어떻게 버티, 많이 그려.
근데 뭐 오빠는 많이 못 먹는데?
어, 어포는 이게 조금씩 쬐끔쬐끔 들어오는데, 지금 얘네들이, 우리가 지금 거기 들어가 있어야 돼. 레이, 그, 뭐야. 원래, 포스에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포스가 빠져나와서,
응.
이 재미에 하는구나. 어씨.
아, 나도 이거 쓰고 싶다.
뭘 써?
힐만, 힐, 힐 안 하고 싶어.
안 돼, 너 근데 해야 돼. 야, 이러, 저번에 그러다 다 죽는 거야.
아, 나 지금 오빠만 지금 힐 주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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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근데 밖에 진짜 많다. 야, 밖에 왜 이렇게 많냐? 이 인원으로 안 되겠는데, 우리 인원으로?
그래, 천적이 더 많지, 지금.
어, 우리 애들 다, 뭐야, 이거. 덩굴, 왜 걸려, 이거. 아티 돌렸어.
뭐야, 뭐야, 뭐야.
아티 돌렸나 보네? 아씨, 아티 돌렸네, 이 새끼들.
아씨, 뭐야.
밖에 개 많네, 진짜 근데.
아, 뭐야. 자꾸 걸려.
이거 아티 돌려서 그래. 잠깐만, 이거 풀어볼게요. 잠깐만. 어떻게 되는가? 와, 렉 봐. 미쳤.
오빠 어딨어?
와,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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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안 돼, 안 돼.
너무 많은데요? 어, 애들, 어, 뭐, 뭐 한 거야?
아. 아니, 그냥 한 방에 죽었어, 오빠.
아티, 아티 돌리고 있지, 얘네.
잠깐만. 은, 부활의 은총.
어, 나, 와, 부활하면 돼. 어. 아무거나 넣어, 아무거나. 상관없어.
정신력이 잘 안 되는데, 이게. 괜찮아.
어, 숨어 있을래.
어, 왜 이렇게 피통이 작아? <laughs>
어, 원래 나 피통이 작아, 이거. 템이 안 좋으니까.
어떡해. 뭐, 아니, 아니, 치유의 은총 한 번 눈에 다쳤어.
<coughs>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어쩌라고.
얘 아래로 들어가 있을 거야?
토미님이 키키키 이러는데? 뭐야?
어?
나 버프 줘. 어, 밀었다, 밀었다. 애들 밀었다.
진짜?
어.
어, 진짜네?
꺼져, 이 새끼야. 넌 죽어, 씨. 뒤져, 씨.
오빠, 멀리 가지 마.
내가, 내가 죽였어.
아, 시야에 없대.
최고의 기운은 뭐야? 신장피 오십 퍼센트.
나, 나 고개를 썼어.
아, 고결 썼다고? 아이.
고개 썼구나. 무서워.
애 들어나, 얘 들어나.
으, 들어온다, 들어온다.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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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들어와봐. 다 죽는 거야. 어, 다 죽어. 어, 태성이 죽어. 어, 그래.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죽어. 어, 다 죽어. 들어오면 죽는 거야.
들어와, 이놈들. 이놈들 다 들어와.
오성장교, 오성장교. 아이고, 다 죽는 거야. 그래.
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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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포.
오퍼 막 들어오지, 그래요.
아니, 안 들어와, 그렇게. <laughs> 많이는 안 들어와.
어, 밀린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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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오빠 만화 채우고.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려.
안 밀린다, 우리.
어. 아따, 재밌노.
재밌다잉.
아, 수호 갖고 왔으면은.
고고고고. 아니, 수어로 바꾸면 더 재밌겠는데, 오빠? 나포 써가지고?
아니, 수호 갖고 왔으면 더 재미없을 거, 없을 뻔했어.
아니지, 나포로 하는 게 재밌지 않아?
나도 한 번밖에 못 썼는데 뭘 재밌어. 좋아! 들어와, 들어와, 씨. 들어와. 내 앞에 있을게. 들어와, 이 새끼.
어디? 아, 아니, 아니, 너 죽는다. 너 죽어, 이 <laughs> 일로, 일로, 일로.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뭘 죽어, 임마.
어디가?
조용히 해, 지금. 나 지금 딜을 집중하고 있으니까. 지금 스킬 뭘, 뭘 쓰고 있는지도 몰라요, 지금.
오, 나프 나이스. 다 죽는 거지.
오케이. 어, 죽는다. 계속 죽어잉? 계속 죽어.
이거 궁성이 진짜, 이거 요새 궁성이 짱이야.
무서워?
아, 손가락 흘러간다. 이래서 궁성을 키우나, 사람들이. 궁성이 많아야 되겠네. 이거는.
그치.
살성 아무런 필요 없어.
그러네. 재미없겠다.
색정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아이고, 반갑습니다, 색장님. 자, 나 피 좀 채, 아이, 그, 많아, 오케이.
나 계속 오, 오빠만 채우고 있는데 지금 몸 피야.
속삭 키면 안 되겠는데, 속삭 꺼, 속삭 빼. 속삭 키다가 뒤질 수도 있어. 앞 튀어나왔어. 이렇게 하겠다. 가자, 근데 가자. 가자, 그래, 가자. 들어가자, 얘들아. 가자. 아이. 죽어. 들어가자. 그러니까 빠지자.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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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빠져라, 빠져라.
온다, 온다, 온다.
들어가자, 얘들아. 나가자. 그렇지. 다 죽여. 그렇지. 어디서 지금 깝쳐?
오, 무서워. 무서운데.
어이코 죽였고요.
어, 야, 나 옆에 있어. 바로 옆에 있어, 나. 어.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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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고, 소신장 이제 치고.
아니, 야, 너 죽어.
<laughs> 왜, 나, 나 지금 잘 치고 있는데 왜?
아니, 오빠 피가 부족해. 지금 별로 없잖아.
자, 몹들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는데? 뭐야, 얘.
왜 이렇게 들어와? 왜 이렇게 안 들어와?
아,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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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몹들 죽이면 돼.
아, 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나 죽을 것 같아.
<laughs> 안 죽어, 안 죽어.
진짜?
어, 어, 안 죽어, 안 죽어.
진짜지? 아니, 오, 오빠가 죽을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아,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어떡해.
죽었어?
이거 어떡해. 이거 어쩌면 좋아, 이거 어쩌면 좋아. 이거 어떡하지? 일로 와봐.
아, 나 소환부활 하면 되지.
아,
넌 안 죽었잖아. 행정아 먹어야겠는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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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어, 나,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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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제발, 제발, 제발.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 밑으로 내려가.
어디? 아, 아, 돼.
아이템 부활 돼?
어, 돼, 돼, 돼.
기다려.
아, 나 되는데, 바로 옆에 있다, 얘가. 나, 얘 바로 옆에 있어.
몹들이?
괜찮아, 몹들 정리했다, 정리했다.
지금?
어, 지금, 지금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지금.
몹들 정리됐어. 나 부활, 나 부활.
뭐야? 뭘 안 넣어줬어, 오빠?
어.
헐.
<laughs> 행정가 먹을게요. 빨리, 빨리 넣으라고.
아, 하고 있지 않지.
부활은 척하지 마. 그냥 손 한번 해도 돼, 이제. 존나 뭐라 해버리기. 와, 소시지 다, 잠깐만. 아, 호이드네, 씨.
아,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애들 또 온다. 잠깐만. 깨어난 고대용 뭐야. 원래 심층 요새 이렇게 힘들었어?
그니까.
와, 근데 진짜 녹는다, 몹들도.
뭐? 바로 녹지.
어. 고대 용이 안 지워지고 계속 나타나는데?
와, 오빠, 오빠 죽을 뻔했어, 지금 방금.
어?
죽을 뻔했다고.
미안, 미안. 잠깐만, 이거. 신장 칠게.
나도 칠래.
아, 치지 말라니까.
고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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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결.
너 뒤에 있어. 어, 고결만, 고결만 해, 고결만.
고결, 고결.
어, 아무것도 하지 마.
고결. 기절타!
어떻게 알아, 그걸.
나오는데?
아, 그래? 난 몰랐어.
어. 오빠 많아, 많아, 많아. 기절타!
어, 기절타. 어, 도망가. 힐, 힐이야, 힐이야. <laughs> 네, 힐이야.
계속 해주고 있어요. 걱정 마세요.
기절 탈 때 그, 뭐야, 직공, 집했으면 피해지나?
야, 뭐야, 왜 이렇게 앞으로 갔어, 오빠?
아, 나 공격 뽑아, 공격 뽑아.
아!
나 힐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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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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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절타, 기절타, 힐이야.
아, 어디 갔어, 오빠. 아, 제발.
피했어요.
아, 제발, 제발.
안에, 안에 용들이 들어왔네. 얘네 반사몹인가? 왜 이렇게.
장애물이 있대. 어디 갔냐, 오빠.
야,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어어어어.
깝치지 마, 어.
어, 깝치지 마, 진짜. 부셔버려.
<laughs> 야, 야, 몹 또 들어왔다, 야. 몹이 우리한테만 오는 거냐, 이거?
아, 그니까. 나만 보네, 이 새끼들. 아니, 만화가 왜 이렇게 없어져, 오빠?
마나가, 애들 때리면 마나가 없어지나봐.
아, 그런가?
어. 마나 치우면 되지. 세오나프레!
레온나 프레. 가져.
또, 또 왔다, 또 왔다, 또 온다!
어이, 너.
녹여, 녹여. 이중 쓰면 뭐 살 줄 알았니?
이건 못 버티지, 아무리. 와, 에, <laughs>
어, 이제, 이제, <laughs>
에, 야, 몹들이 또, 몹들 뭐야, 이거. 야, 몹들이 계속, 아니, 적당히 나타나야지.
대상이 잘못된 대상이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너무 멀리 거리가 너무 멉니다. 맞지 않습니다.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이거 궁성 폭스를 딱 모집해야겠는데?
잘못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대상 대상 찾을 수 대상
제가 이거 다음, 다음, 그, 만약에 그, 하게 되면 궁성 포스로 모집할게요, 그냥.
또 있는 거야?
궁성 하나에 치우, 아, 궁성 다섯에 치우 한 명 한 파티로 기준으로 한 포스. 어때요?
아니야, 치유 못 버텨요. 이거 치유 두 명 있어야 돼.
아니, 그니까, 한 파, 파티다? 아, 그래? 아닌데? 분명히 버틸 것 같은데?
아니야, 못 버텨, 이거. 오빠도 지금 버티기, 오빠도 지금 버티기 힘들어.
소분만 땡겨주면 되지. 난 템이 안 좋으니까, 그게. 아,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나 얘가 포획 땡겼는데?
진짜? 일로 와.
아니, 너, 나, 나 밖에 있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소환 뭐야?
어, 맞네.
해봐.
하고 있어.
제발 때라. 아, 그럼 잠깐만. 얘네.
빨리 받아. 뭐해?
안 돼, 소환벌이.
어? 너 됐는데?
나 찍고 소환벌이 해봐. 나 찍고. 파티창에 있는 거.
잠깐만. 됐어, 됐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제발, 제발, 제발. 오빠, 근데 아직 일어나면 안 돼?
이거 안 돼?
일어났어? 일로 와, 일로 와.
아, 얘들이 잡고 있는데? 몹들이 계속 우리를 봐. 이거 뭐야, 이게.
몰라. 오빠가 지금 죽이고 있어. <laughs> 일로 와, 진짜.
나한테만 그래, 이 새끼들이.
어딨어? 장애물 있다. 어디냐? 어딨어?
에이, 맞아, 이거. 마족님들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나 피가 왜 이래?
아니야, 채우고 있어. 내가 해주고 있어.
만화가 없어. 이거 왜 이런 거예요? 아, 이거 왜 이래, 진짜로?
몰라.
왜 이래 나한테?
<laughs> 왜 이래요? 야, 다시 가, 다시 가. 갔다, 갔다, 갔다. 다시 가, 빨리.
아니야, 그래도 너무한 거 아니, 아, 예.
어, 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 했어, 오빠?
아니, 나 가만히 있어서 아무것도 안 했다고!
뭐 했어?
<laughs> 네.
<laughs> 뭐 했어? 나는, 난 내가 바로 앞에 있었는데.
대상이 공
여러분들 그 보고 계신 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대상이 시야에 없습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유튜브 보고 계신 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호에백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꼬행님 반갑습니다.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일선장교, 아, 여기 바로 앞에 있다.
대상이 너무 대상이 너무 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요, 지금 잠깐만. 아이, 어, 소신이 들어왔다.
에, 에, 어, 어.
아닌가? 아니구나.
아니, 아니. 나 지금 치고 있다, 나도.
이게 의미가 있는 싸움이니 지금? 어, 실장, 실장님이 웃으시는데?
어허.
어이가 없나봐. 우리 요새 이전하는 게.
대상을 찾을 수 없습니다.
와, 쟤는 콩 받았네? 아, 얘네들 옆에 있으면 무서워. 잠깐만.
아니, 오빠, 어.
어, 나 여기 올라왔어.
혜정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여기 위에 올라왔어. 개멋있지? 봐봐. 아이고, 추천 감사합니다, 실장님.
오.
다 쳐야겠다, 미리.
그러다가 또 죽는다?
아, 이건 얘네들이 잡으라 그러고, 난 저걸 쳐야겠다. 아니, 왜 이렇게, 잠깐만, 싹 빼봐. 어, 여기서 공격된다.
너, 나도 하고 왔어.
강습만 앞으로 나가야 되구나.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강습 뺄게요. 강습은 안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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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왔어, 다시 왔어.
나는 몹들이 날 쳐도 나는 이걸 지겠어. 어?
어, 어, 무서워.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공평 여기 있네? 공평 보인다.
아, 진짜 뭐 하는 건 몇 번이나 죽어, 이제.
아니, 아니, 근데 얘네, 애, 아니, 얘네 반사야. 왜, 왜?
오빠, 이거 새,
용인터님 어서오세요.
아, 인턴 어서와.
환상의 석기 넣어줘야겠다, 이거.
용인턴 어서와.
오빠.
아니, 얘네들 반사냐고. 왜 나한테 이러냐고. 아니, 얘네 옆에 지나가도 아파. 아, 야, 몹이 너무 많아졌는데? 잠깐만.
어, 많아.
몹 잡아야겠다.
몸을 잡아.
나만 치고 있는 느낌인데, 몹을? 우리 애들이 몹을 안 치는. 얘들아, 방역 좀 걸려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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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칠게.
아니, 몹이 이렇게.
아니, 여기 지금 요새전 중이야.
광역, 광역.
죽을 수밖에 없. 광역이라고? 아, 도망가, 씨!
아니. <laughs> 아니.
광역이라며. 야, 야, 근데 너무 많아. 이거 적들 봐봐. 미쳤어.
오빠 어디 있어?
나 밑에 내려왔어.
내 밑에? 알겠어.
아, 야, 근데 마족이 다 죽는데?
진짜로?
우리 애들이 지금 점점 줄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어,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laughs> 아, 아, 일로 와.
<laughs> 살려주세요.
어딨어? 오빠 어딨어? 어, 장애물, 장애물. 어딨어?
나 네 옆에 붙어있을게. 여기 올라와봐.
그래, 내 옆으로 와.
여기 올라와봐. 여기 올라와봐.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여기 길, 맨 끝으로 따라서. 맨 끝에 그, 어, 따라서 올라와봐.
어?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와, 저 전투병들 봐.
어, 치는 거 내가 쳐야겠다.
전투병들. 개크네. 아, 야, 게임하려고 안 날려준 게 아니라, 씨, 장 봤다니까. 저, 용이도 저거 들어가고 또, 야, 삐지지 마, 좀. 다 잡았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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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정식이, 정식이, 정식이 왔어.
아, 아니! <laughs> 아니에요, 진짜.
장 보고, 인, 장 보고 인자 들어왔구만.
진짜, 진짜. 진심입니다.
오 분이면 끝일 것 같다고요?
왜, 왜, 왜?
왜, 왜? 왜 끝이야? 아, 저, 아!
아, 아니, 너 일로 와. 아유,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야, 근데 좀 몸이 문제가 있는갑다.
<laughs> 네가 문제요.
내가, 내가, 아, 스킬 부활 된다. 내가 넣어준 거. 스킬 부활할게.
어, 오케이. 어, 장애물 있대. 어디냐? 어, 장애물.
야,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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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아까 거기로 와, 아까 거기로 와. 우리 약속된 장소로 와.
어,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있네.
어,
이제 죽으면 이쪽으로 와, 이제.
어, 이제 죽으면, 어딘지 모르면 일- 여기서 모이는 거야.
어, 어. 오케이.
오십오 분까지라고요? 아, 오십오 분 시라고? 십 분. 아, 곧 있으면 그냥 끝났네? 그럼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몰라.
시간 다 뺏기고. 뭐 하는 거야? 어쩌라는 거야, 지금?
아. 공타 너 그 만화 없다.
응, 하고, 하고 있어.
일 분 남았어. 십 분에 끝나면. 빨리 정리해봐, 이것더라. 일 점 사에 이것도.
아니, 근데 왜 마족이 없는 거냐? 아닌가?
저기 왜 이래.
아, 나 떨어졌다.
야, 수호신장이. 아, 이거 못 잡겠는데? 이거 뻔해.
어, 어, 아, 나 죽었다.
나 죽었는데? 아, 너 안에 있으랬지, 내가. 아이템 부활해.
아이템 벌 안 돼. 아이템 벌이 안 돼.
아, 점령 불가.
아, 반사, 아, 반사구나, 이게.
반사래?
어, 반사래. 극딜을 하면 안 된대.
뭐 어떻게 해야 돼? 극딜 안 하면 어떻게 해?
오빠, 나 부활 좀 해줘.
아유, 부활 안 돼. 아, 야, 야, 그리고 여수전 끝났어.
부활 안 된다고? 아, 끝났어?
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뭐, 좆된 거지, 뭐.
뭐야? 왜 한 거야?
어?
왜 한 거야, 그러면?
용인서님 어서오세요.
끝났어.